하늘을 나는 유니콘 칼리고!
약속한 대로 이자.
이자요? 방금 찾았는데. 에휴.
영웅아, 지금부터 메카드볼의 힘을 잘 보거라. 땅과 생명의 메카드볼이여, 삼신이 바라오니 이 땅의 생명의 에너지를 나누어 다오.
말도 안 돼. 이건 마법이야. 그날 난 깨달았어. 메카드볼이 지구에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동시에 내가 얼마나 무거운 책임을 지고 있는지를 말이야. 메카드볼에 그런 엄청난 힘이 있다니. 내가 과연 메카드볼을 지켜낼 수 있을까?
그래도 이 일을 할 수 있는 건 너밖에 없잖아. 물론 세라도 있지만 말이야.
맞아. 세라도 있지. 그 애는 대체 누굴까? 응? 왜 이리 쿵쾅거리지? 위층에 새로 이사를 오셨다고 하던데 애들이 뛰는 건가? 이건 너무 심한데?
그럼 새 이웃에게 인사도 할 겸 한번 올라가 보지 그래.
그럴까? 세라?
차영웅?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집이니까.
어? 아, 이런 우연이. 아, 난 바로 아래층에 살아. 어?
하필이면.
재즈 말대로 아래쪽에 이상한 기운이 있긴 있었네.
코봐, 내 말이 맞다니까.
메카드볼 에너지야. 그것도 에너지가 상당히 강해.
뭐지? 물고기 비늘 같기도 하고. 아이고.
남의 집 앞에서 기웃거리지 마.
아야, 기웃대긴 누가 기웃댔다고? 어? 어라? 어디 갔지? 설마?
메카드볼, 메카니멀, 고! 칼리고 메카드볼이 있는 곳으로 데려다줘.
메카드볼을 찾는 거야? 그럼 같이 가야지.
어째서? 싸움만 잠시 미뤄둔다고 했지. 메카드볼까지 나눈단 말은 안 했는데.
아, 너무하네. 좋아. 그렇다면 누가 먼저 메카드볼을 차지하나 경주다. 아칸!
알았어! 로켓 부스터!
하, 메카드볼이 있는 곳은 알고나 가는 거야? 칼리고 하늘로 가자.
아, 뭐야? 날 수도 있잖아.
영웅아, 꽉 잡아! 로켓 부스터 터보!
제법인데. 칼리고 좀 더 속도를 내볼까?
알았어.